반갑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칠일입니다. 자, 지금 보이는 거는요, S 검색식입니다. 이 S 검색식 자동 매수, 자동 매도가 됩니다. 자동 매수, 자동 매도. 자, 자동 매수라는 건 뭐냐면 스마트폰으로 하는 겁니다. 스마트폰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검색식을 여러분들 계좌에 탑재를 시켜가지고 그걸로 캐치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전자동으로 되는 겁니다. 예, 이게 굉장히 쉽습니다. 이게 쉬운 게 뭐냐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스타트 버튼만 눌러 놓으시면 알아서 매수 매도가 다 되거든요. 자, 이 보시면요, 오늘 SK텔레콤, 예, 일월 이십일 날, 일월 이십일 날 SK텔레콤이 매수가 됐는데 오늘 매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일월 이십칠일 날 당일 하나마이크론, 예, 오늘 하나마이크론이 또 매수가 돼가지고 또 매도가 깔끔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게 전자동입니다. 전자동. 전자동이란 개념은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여러분들이 스마트폰만 있으면 그냥 들고 나가면서 스타트 버튼 아홉 시 전에만 켜놓으시면 알아서 매수 매도가 다 되거든요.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 검색식은 제가 두 가지를 만들어 놨습니다. 하나는 S, 하나는 T. S는 전자동이고요, T는 수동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차이가 있냐면요, S는 그냥 돌리기만 돌려놓으시면 되고요, T 같은 경우에는요, 그냥 다음날 추천주를 미리 하루 전날에 미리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다음날 시초가로 사면 됩니다. 자, 이게 S와 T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이런 식으로 전자동으로 매수 매도가 되기 때문에 너무나 편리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히 시간이 없는 분들, 예, 첫 번째 시간이 없는 분들, 두 번째로 매수 매도가 어려운 분들, 이런 분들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그냥 분산 투자를 하고 싶은데 내가 그런 게 좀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세팅을 할 때 분산 투자를 다 세팅을 할 수가 있거든요. 뭐 백만 원이면 백만 원, 이백만 원이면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이면 삼백만 원, 이런 식으로 분산 투자가 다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수익 인증 사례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먼저 세로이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하나마이크론, 신한지주, SK텔레콤 거의 백만 원 수익이죠. 요런 식으로 수익이 나옵니다. 그리고 수익조아님도 한번 보겠습니다. 신한지주, 마이크론, SK텔레콤, 예, 축하드리고요. 또 다른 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콜라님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마이크론, SK텔레콤. 텔레콤은 일주일 전에 잡힌 거 오늘 수익 실현이 됐다. 이래 보시면 되고. 자, 디에이치님 보겠습니다. 텔레콤 수익 축하. 레인님 한번 보겠습니다. 신한, 하나, 에스케이 다 일정하게 금액이 들어가게끔 세팅을 제가 다 해드립니다. 이건 원격으로 들어가서 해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보람님 한번 보겠습니다. SK텔레콤 수익 축하. 우산님 한번 보겠습니다. 신한, 하나, SK텔레콤 수익 축하. 그리고 영웅님 한번 보겠습니다. 신한, 하나, SK텔레콤 수익 축하. 그리고 호어마마님 한번 보겠습니다. 신한, 하나, SK텔레콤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영자님 한번 보겠습니다. SK텔레콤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깍두형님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마이크론, SK텔레콤 예, 수익 축하드리고요. 별사탕님 한번 보겠습니다. SK텔레콤 수익 축하. 갑부형님 한번 보겠습니다. SK텔레콤 수익 축하. 그리고 채프로님 한번 보겠습니다. 예, SK텔레콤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전화무정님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신한, 에스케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수동으로 매수 매도가 다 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T 검색식도 있거든요. 예, 이 T 검색식은 수동인데 이것도 너무 편리합니다. 자, 이거는요, 하루 전날에 종목이 뜹니다. 그거를 다음날에 시가로 그냥 시초가로 들어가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다음날 급등주를, 다음날 수익날 종목을 미리 알려드리기 때문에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요. 이 검색식은 저희가 평생 사용하게 해드리고, 그리고 검색식방에 초대를 해드립니다. 예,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거는 위너스 회원이면 누구나 알 것 없이 현재든 과거든 미래든 어, 회원이면 전부 다 저희가 쓰게끔 해드리니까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검색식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번 받으면 평생 쓸 수가 있다. 정말 초강력 추천드립니다. 고맙습니다.